김지원과 김수현, 진짜 연인처럼 같은 옷으로 화제를 모으다. 김수현과 김지원은 팬들이 그들의 비슷한 의상을 동시에 입는 놀라운 능력을 발견한 후 다시 한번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패션 우연은 팬 커뮤니티에서 기분 좋은 버즈를 일으키며 많은 이들이 그들의 스타일 충돌이 운명의 징표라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최근 김수현은 깔끔한 화이트 셔츠와 세련된 블랙 팬츠를 매치한 클래식한 룩으로 목격되었습니다. 한편 김지원은 화이트 셔츠와 세련된 블랙 스커트를 매치해 자신의 스타일을 뽐냈습니다. 팬들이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을 빠르게 인식하면서 인터넷은 뜨거운 반응으로 가득 찼습니다. 두 스타는 우연히 옷장을 조화롭게 맞추는 역사를 가지고 있어 그들의 패션 운명에 대한 흥미를 더했습니다. 이전 이벤트에서 김수현은 대만으로 여행할 때 캐주얼한 all black 스타일을 선택했습니다. 우연히도 김지원은 일본에서 열린 팬미팅에서 세련된 블랙 후디를 입고 있어 또 한 번의 패션 synchronicity를 만들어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정말로 천생연분이라는 장난스러운 선언을 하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그들의 비슷한 의상의 이미지로 넘쳐났고 팬들은 그들의 발견을 열렬히 공유하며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한 팬은 유머러스하게 지원과 수현이 의상을 통해 비밀스럽게 감정을 소통하고 있는 걸까라고 추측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그들은 정말로 파트너로 운명 지어졌어야 해. 그들의 스타일 충돌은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잦아라고 트윗했습니다. 해시태그 김수현, 김지원, 커플 목표는 빠르게 트위터에서 화제를 모으며 국내외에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러한 조화로운 의상 트렌드는 팬들을 즐겁게 했을 뿐만 아니라 두 사랑받는 스타 사이에 더 깊은 연결 가능성에 대한 흥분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